헤헤, 봄냥 불트예요. <laughs> 자유분방한 허리. 어, 봄이다. 봄냥? <laughs> 유봄냥이 풀트 유봄냥이 볼 준비 되셨어요? 하나, 둘, 셋. 안녕. <laughs> 풀트 봄냥이. 야! 살짝 조금 부자연스럽긴 하지만 전신을 움직일 수 있게 되었다. 반캠이 아니라 얼굴캠이 아니라 전신캠! 어떤데요? <laughs> 아, 약간 좀 부끄러운 것 같기도. 내 모든 행동이 거의 다 반영이 돼가지고 살짝 부끄럽네. 아, 그만할타. <laughs> 잠깐 킹깐 어떻게 댄스 좀 보여줘. 응, 응. <laughs> 괜찮죠? 국민체조도 할 수 있고 허리 인식이 잘 안 되네. 스쿼트. <laughs> 왜 이렇게 꺾이지? 꺾이는 걸로 나오지? 뒤로 돌릴까? 어! 어! 아하. 범벅지. 범벅지. 봐라. <laughs> 어떤데? 범죄탑 해달라고? 범죄탑 됩니다. 슈. 슈. 감스님 따라해볼게. <laughs> 저 운동 너무 열심히 했나봐요. 아, 좀 누워야겠어. <laughs> 이 욕먹어. <laughs> 어떻게 댄스 한번 쳐줄까? 그거 그거 하시다. 코카인 코카 코카인 코카인 제로투? 이거 허리가 잘 안 되는데? 봄수 <laughs> 어때? 비슷한가? <laughs> 또또또또또또또 허리 손 포즈 요 뭔가요 이번엔? 뭐지? 아, 봄기 봄기.
딴 딴 딴 딴.
뭔 춤이냐. 그래 봄냥아, 넌 봄토리 턴이 딱 맞다.
야, 나 이거 잘 추고 있는데 안 되는 거야. 약간 느낌 있잖아 그래도?
음.
개빡세네.
쟤네가 더 센 거 같은데 아스트라랑?
어, 아스트라 있네 슈발.
오빠들 화이팅!
<laughs>
미션이냐?
뭐야?
개코펜 내가 할게. 개코펜.
미친. 봄냥아.
형 아니야 이거?
아니 우리 우리 막 힘내라고.
아씨, 어쩌고 이거.
너. 어 근데 귀신같이 오빠들 힘내긴 하네. 이름에.
<laughs> 힘내야지.
어.
아, 힘내야지.
근데 화이팅에 너무 연기 톤으로 오, 오빠들 화이팅!
아, 화이팅 화이팅! <laughs> 너무 부끄러워.
미션이지 그거.
나 셰리프. 오.
봄냥아 절대 시무룩해지면 안 된다.
나 그냥 top에 살아야겠다. 타워 안에.
네가 네가 온 거야 우리 파티에.
<laughs> 사람 없었잖아요.
무섭다 무서워.
<laughs> 진짜.
나, 난 그래도 봄냥님 와서 좋아. 응.
어.
<laughs>
나도 봄냥이 있어서 빨리 돌려서 좋아.
그럼 그럼 내가 큐소실 막아줬잖아.
그러니까 상대가 상대가 빡세서 막 네가 갑자기 시무룩해지면 안 돼.
아, 오케이 오케이.
남봉이 상대가 빡셀까.
모임? 저 혹시 롤 튕겼나요?
위에 둘이다. 여기 하나 이거?
아니 이거 왜 억깐데?
돼지 돼지.
나 나 롤 튕겼어?
처음에 기절 말고.
응, 괜찮아 봄냥아.
<laughs> 괜찮아.
어 괜찮아.
오케이, 죽지만 않으면 되는 거지?
근데 네가 어차피 삼 데스까지는 확정적으로 당할 거거든?
<laughs>
근데 그 이상부터는 네가 객기 부리는 거니까 사 데스 이상부터만 하지 마.
오케이, 어떻게든 살아남는다. 어떻게든 삼 데스 이상 안 한다.
어.
어, 그래서 언제 온다고?
제접 중, 제접 중.
뭐야? 아직도 안 들어왔어 말파이트?
안 들어가는 중, 들어가는 중, 들어가는 중.
야 다시 하기 떴다 야.
뭐라고?
형이 이러려고 들어오신 거예요?
아, 아니에요.
그러니까.
들어가는 중이에요. 진짜 억까 당한 거임, 이거 진짜. 롤 억까 당했어. 들었다, 들었다.
근데 이게
모임, 제발.
이 위에.
예?
우리 말파 뭐해?
왔어, 왔어요. 아, 이거 뭐야, 이거.
어 정글이다.
화면 왜 이래요, 이거 난 어지럽다.
어 거기까지?
이거 왜 안 눌림죠? 나 반응 안 돼.
<clears throat>
넌 못 지나간다.
어, 어, 안 가져! 여기 안에 갇혔다. 타워 안에.
말파 출발!
오포 왜 이렇게 세냐?
나, 나 안 가져!
아니 말파 왜 삼 렙이야 야. 야 너 뭐야?
어떡해. 나 여기 안에 갇혔어.
뭐가 안 가져?
<laughs> 내 화면 이상해!
아니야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.
봄냥아 이러려고 왔어?
그 플레
아니, 아니, 진짜.
<laughs>
나 진짜 한 번 더 재퓨팅 해야 돼. 근데 진짜 미안한데? 갔다 올게, 갔다 올게.
가자 싸우자.
큐!
우리 팀에 고의 트롤이 있는데 신고하자.
궁은 없다.
여기까지
거기까지.
<laughs> 나 진짜 억울해, 진짜.
아 근데 얘도 배리어가 있었네?
아니 네 상황 알겠으니까 좀 닥치라고 이씨. 하루 종일 미안하대.
<laughs> 알겠어.
아니 뭐 어쩌라고?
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 닥칠게, 닥칠게.
<laughs>
그래 네 신경 안 쓴다고.
<laughs> 미안한데, 어떡해.
아 혼자 찌그러지라고.
네.
삐졌다 삐졌다.
아.
사이 좋다 사이 좋아.
아, 아유, 미치겠네, 진짜로.
아니 씨에스가 영이야 봄냥 근데.
<laughs> 봄냥이 마이크 껐어. <laughs>
<laughs> 봄냥아 소통해.
아니 봄냥이 어차피 제접해야 돼.
어, 아니, 왜, 왜, 왜.
내비둬. Not bad.
친구 없는 유봄냥 언제 와?
아이
지금 들어가는 중, 들어가는 중, 들어가는 중.
<laughs>
나 아직 no death죠?
설치하고 오는 거야?
어 no death no death.
오케이, 오케이.
우물에 있는데 나.
<laughs>
도대 쓴 게 중요한 거야? 미션 있네.
아니, 아니, 미션 없어, 미션 없어. 아니.
아, 독하다 독해.
폭김 나옴
아니,
어?
나머지 네 명 계열받게 만들기.
무슨 소리야.
독하다 독해.
아니, 남봉님이 주신 미션.
좋아 좋아 좋아. 지금 너 아주 마음에 들어 봄냥아.
<laughs> 출발했어요.
가장 이상적인 상태야.
어, 돌아왔다. 어.
Good welcome back.
그냥 말이 안 돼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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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쩍벌하면 안 되는데. 어머, 어머. 다 내 쩍벌 마렵다, 진짜. 다리 좀 편하게 이, 있겠습니다. 어차피 내 안방인데 뭐. 어? 오늘 내 집인데 뭐. <laughs> 다리 좀 그냥 벌리고 좀 있어야겠다.
기집애가 다리 오므려.
싫어! 싫어! 이거 내 집이잖아! 편하게 있을 거야! <laughs> 물음표, 물음표, 물음표. 봄냥아. 어나 며칠이 지나도 소식조차 <laughs> 없어.
It's by me.
왜 이렇게 애절하게 부르는 건데 마마 언니.
항상 내게 너무 잘해줘.
마마야, 누가 그리운 거야?
봄냥아. <laughs> 봄냥아. 이거 왜 이렇게 웃겨 이게. 봄냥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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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보니까 삼 연패 했구나. 나 간 다음에 계속 삼 연패 했네. 봄냥아. <laughs> 귀여워 언니. 칸 십 주년 롯데시네마 팬미팅 개최. 오! 어? 어? 내가 말했나? 나 한동수님 알게 된 게 처음으로 유튜브에서 한동수님 알게 됐는데 첫 팬미팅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아이돌스럽게 나온 거 있잖아. 보라 색깔 라일락 같은 느낌의 그걸로 이제 한동수님 알게 됐거든? 어! 나는 사실 좀 어? 잘생겼다? 라고 <laughs> 생각하고 이게 누른 거긴 하거든? 그거를. 은근 남돌도 남자 팬들 있는 거? 사실 팬들 다 이런 포스터 좋아하는 거 아님? 그러니까 남들도 남팬이 있고 한동수님도 남팬이면 <laughs> 남팬들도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? 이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이렇게 꾸며서 뭔가를 한다는 거가 감흥이 없나 딱히?
뭔 소리야?
<laughs> 그냥 역겨운 맛으로 재밌으려고 하는 거라고? 서로 긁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? 내가 뭐가 궁금하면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스트리머 좋아하는 사람이 이렇게 했으면 하는 바람 또한 없어? 아 남자가 남자인데 이런 거 바라는 게 좀 그래? 아 난 내가 여자라서 그런가? 나는 괜찮은 것 같아. 난 왜 좋지? 아니 나는 심지어 저번 것도 이런 사람이 있었나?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있었나 하면서 유튜브 알게 됐단 말이야. <laughs> 나는 남자 중에 저런 사람이 할 일도 없다는 거잖아 지금. 오이 너무 맛있는데? 이거 먹으러 가자. 이거. 이거 먹자 우리. 금방 먹었다. 요요요요요요요요.
너무 맛있.
아 어떻게 나도 맛있다고? <laughs> 아 맛있다고? 아 부끄러워. 아 맛있다고 채팅 친 거였어? 아니 나 멋있다고 칭찬 중인 줄 알았는데. 아 부끄러워. 아니 나, 나 멋있다고 지금 엠씨들이 마구마구 칭찬 중인 줄 알았는데. 나 얼굴 빨개졌어. 얼굴에 열난다. 오 세트 만화가 없는데.